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 선거구 인구 산정 기준일이 팔월 말로 결정되면서 김천시가 단독 선거구로 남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결국 경북 북부 선거구들 간의 합종연횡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홍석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거구 획정위가 인구 산정일을 팔월 말로 잠정 결정했습니다. 혁신도시 입주가 활발한 김천시의 인구는 마침 팔월 들어 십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십삼만 구천여 명인 단독 선거구 하한선을 돌파해 통폐합의 칼날을 피하게 된 겁니다. 결국 도내 선거구 조정은 안동을 제외한 북부 다섯 개 선거구 간의 합종연횡으로 판가름 나게 되면서 신경전도 가열되고 있습니다.
영주하고 봉화하고 인구 편차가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이 결국 정치는 표의 논리가 아닙니까? 과연 그렇게 우리가 조그맣게 영주에 붙어 있을 때 봉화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영주에 치중할 것이고.
선거제도 개편은 여야 합의가 원칙이지만 지역구 증설이나 농촌의 대표성 문제 등 핵심 의제는 접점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국 순회 공청회를 이어가고 있는 선거구 획정위도 중재에 소극적인 모습입니다.
지역구 수를 좀 더 늘려야 된다든지 현행을 유지하자든지 뭐 이런 의견은 엄격히 말해서 입법사항이고.
결국 이번에도 통폐합 선거구만 일부 손보는 등 기존 선거구의 변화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럴 경우 경북 북부에선 현역 의원 간 또는 기존 선거구 지역 간의 복잡한 대결 구도가 형성되면서 어느 해보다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